네, 안녕하세요. 사진가 김원섭입니다. 네, 어, 제가 어, 오는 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월 육일까지 충무로에 위치한 비움 갤러리에서 옵스큐라 메모리아라는 이제 제목으로 사진 전시를 합니다. 이 옵스큐라는 말은 어두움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메모리아라는 말은 어떤 기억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합쳐보면 어둠 속의 기억이 되는데, 어, 이 제목 자체가 뜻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어둠 속으로 점점 사라져가는 기억들이란 그런 뜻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제, 어, 조금 이제 사진에 관심이 있거나 우리 삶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사실 모든 존재는 변합니다. 모든 존재는 변하고 또 나이가 들수록 점점점 기억도 이제 흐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착안해서 저는 요번에 이런 이제 그 옵스큐라 메모리아라는 제목으로 제 개인전을 기획을 하고 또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찍은 사진들은 제가 이제 한 보통 오, 육 년 정도 전에 다 찍은 그런 사진인데요. 그때 당시에도 이런 이제 아, 언젠가는 점점점 사라져가는 존재에 대한 어떤 기억의 퇴색이라는 주제로 한번 전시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를 표현해 주기 위해서 약간 핀홀 기법으로 사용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오래된 형석 렌즈를 구입해서, 어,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어, 지에프엑스 오십 에스라는 그런 중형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마운트만 개조를 하면 이 아주 백 년 전에 만들어진 렌즈라도 얼마든지 최신의 디지털 카메라에 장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그 오래된 형석 렌즈를 최신형 디지털 카메라에다 장착하고 촬영을 해보니까 특징이 주변부 중앙의 주 대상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부로 가면 갈수록 점점점 더 흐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어, 사진을 찍을 때 이 주 대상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어떤 주변이 점점점 어두워져 가는 이제 이런 것을 표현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는 것은 결국은 어, 한 오래전에 찍은 사진을 찍을 때 당시에 제가 느꼈던 그런 이제 현장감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내 생각 이런 것들이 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점 흐려진다는 이야기죠. 이 흐려진다는 어, 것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이 형석 렌즈를 이용해서 일종의 pinhole 기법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pinhole 기법이란 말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pinhole, 조그만 바늘 구멍을 말하죠. 물론 이제 과거부터 이 pinhole 기법으로 사진을 찍으면 초점을 맞춘 가운데 부분은 뚜렷하게, 즉 선명하게 표현이 되지만 주변부로 가면 갈수록 더 흐릿하게 표현하는 어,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저희 주제, 모든 존재는 변한다. 기억도 점점 퇴색되어 간다. 이걸 표현해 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 되시면 어, 설 연휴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 주 동안 어, 충무로에 있는 비움 갤러리에서 이제 전시를 하니까 한번 와서 어, 전시 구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전시는 요번에 총 열다섯 작품을 이제 걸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소품 형식으로 또 열 점을 해서 총 어, 스물다섯 작품을 어떤 그렇습니다. 네, 어, 사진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음, 이 사진도 약 오 년 전에 이제, 어, 뉴질랜드 남섬에서 촬영한 사진인데요. 모에라키 볼더스라는 곳입니다. 이 모에라키 볼더스에 가보면 이런 이제 둥근, 어, 구형의 그런 바위가 수십 개가 쭉 늘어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 바다에서 해안으로 밀려오는 이 파도를 이용해서 좀 또 다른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멋진 곳이기도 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제 모든 존재는 변한다는 것은 사실 우주의 어떤, 어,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모든 존재, 모든 대상은 그 형태를 달리해 가죠. 음, 어떻게 보면 이제 형태를 달리해 가면서 또 이제 사라지기도 하죠. 이 사라진다는 것 자체가 이 지구에서, 즉 이 우주에서 완전히 사라진다는 건 아니죠. 또 다른 어떤 물질로, 또 다른 원소로 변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그 당시에 내 마음이 오래 머물렀던 그런 대상을 향해서 제가 초점을 맞추고 셔터를 눌렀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 시간이 지나다 보면 또 앞으로 점점점 더 많은 시간이 지나면 이런 어, 대상들이 이제 어떤 침식작용이나 풍화작용에 의해서 또 시간에 의해서 점점점 그 형태를 달리하겠죠. 또 달리도 하게 되고 또 어, 이미 이제 뭐 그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변한 것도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한 장의 사진을 본다는 것은 이미 셔터를 눌렀던 그 과거의 순간을 보는 거죠. 그래서 사진은 여러 장르 중에서 유일하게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하나의 매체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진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한 일 일경에 뉴질랜드, 뉴질랜드 남섬 모이라키 볼더스에서 촬영한 사진인데요. 지금도 이 모습일까요? 음, 지금도 이 모습은 당연히 아니겠죠. 특히 이 바위는 어, 비슷하게 이제 좀 풍화가 조금밖에 안 됐을 테지만 여기 있는 이 갈매기는 아마 지금쯤은 이 생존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보통 갈매기의 수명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 갈매기가 그렇게 오래 살지는 않거든요. 또 아니면 이 포식자들에 의해서 잡혀 먹었거나 잡혀 먹혔거나 또 다른 이제 어 그런 뭐 어떤 이제 어떤 먹이 때문에 또 이제 병 때문에 또 죽었을 가능성도 있겠죠. 네. 그래서 사진은 이제 셔터를 누르는 순간 영원한 어떤 과거로 남게 됩니다. 저기 이제 시간을 박제화시킨다, 어, 화석화시킨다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진은 어떻게 보면 그때는 이런 모습으로 존재했으나 지금은 이런 모습이 아니다. 즉 이를 한마디로 하면 사진은 존재 증명이요 부재 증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어, 기억과 망각 사이에 사진이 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은 우리의 기억으로부터 사라져가는 풍경을 다시 어, 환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이야기죠. 쉽게 말하면 우리의 기억으로부터 점점점 사라져가는 어떤 존재성, 그 다음에 그 당시의 어떤 추억, 또 그 당시의 어떤 기억을 다시 되돌려서 어떤 일으켜주는 그렇죠. 환기작용을 한다는 이야기죠. 자, 이 사진은 뉴질랜드 남쪽에 있는, 어, 남섬, 남섬의 저 동해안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아, 지역은 더니든이라는 곳인데요. 어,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이제 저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합니다. 어, 바다의 어떤 목책이라든지 아니면 철제 기둥이라든지 이런 자연 형상, 어, 의 어떤 그런 바위가 있는 이런 풍경들과 그 다음에 음, 끊임없이 밀려왔다 나아가는 그런 파도가 만들어내는 이런 풍경들을 아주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근데 이런 이제 여러분들의, 어, 그런 사진의 주제를 어떻게 하면 좀 창의적으로, 즉 남들과 다르게 표현할 것인가, 저는 늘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뭐 남들이, 어, 고속 셔터로 촬영할 때 저는 삼각대를 세워놓고 저속 셔터로 촬영한다든지 또는 핀홀 기법을 이용해서 과거의 어떤 시간성을 더 강조하는 그런 이제 어떤 기법도 사용하기도 하고요. 이 사진은 이제 저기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중형 디지털 카메라에 오십 밀리미터 형석 렌즈를 개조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어, 형석 렌즈는 유리로 만든 그 렌즈와 달리 아주, 어, 해상도가 그렇게 뛰어나지 않고 또 화면이 선명하지도 않습니다. 또 가장 큰 어떻게 보면 단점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주변부를 가면 갈수록 더 점점점 흐려지고 또 vignetting 현상이 심해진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 카메라의 최대 그 조리개 수치가, 어, 제대로 조였을 때는 에프 사십오까지 조여집니다. 근데 이제 워낙 렌즈가 이제, 어, 어둡기 때문에 또 주변부 vignetting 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낮에 촬영을 해도, 어, 거의 낮에 조리개를 사십오로 놓고 촬영을 했는데도 주변부가 상당히 많이 이제 그 흐려졌습니다. 그리고 딱 이 렌즈의 특징은 초점을 맞추는 부분, 즉 이제 딱 그 정가운데, 정중앙에다가 초점을 맞추어야 그 부분만 선명해지고 주변부로 가면 갈수록 더 많이 흐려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형석 렌즈는, 어, 유리가 아닌 아주 이제 맑은 그런 소위 말하는 광물질인 형석을 갈아서 만든, 어, 렌즈이기 때문에 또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연한 어떤 그런 흐릿한 그런 표현 효과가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더군다나 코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사진이 쨍한 게 아니라 아주 부드럽게 표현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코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요즘 최신 렌즈들이 선명한 반면에 이건 또 이제 플레어 현상이라든지 고스트 현상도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형성 렌즈를 가지고 사진을 찍을 때는 너무 이제 밝은 곳을 향해서 찍으면 플레어 현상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손으로 렌즈 위를 적절하게 가려주는 그런 것도 또 필요하겠죠. 어, 이것도 이제, 어, 뉴질랜드 남섬에 있는 더니든에서 가까운 그런 해안 지역의 등대를 촬영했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등대 촬영을 아주 좋아했는데요. 이 등대가 가진 의미가 아주 크죠. 이 등대는 망망한 대해에서 어떤 길을 찾는, 어, 어, 선박들의 어떤 이정표 역할을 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이제 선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사진 촬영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 선박의 길잡이 역할을 하는 이 등대와 함께 구성을 해도 좋은 사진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흑과 백의 조화가 또 뚜렷하죠. 원래 좋은 사진은, 즉 좋은 흑백 사진은 이 흑과 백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이 등대를 보시면 이 등대의 하얀색 부분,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하얀색 부분과 주변부의 아주 어두운 부분, 그 다음에 이 중간, 어, 그라데이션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중간 계조가 잘 표현됐죠. 그러니까 이런 사진들이 비교적 좋은 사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뉴질랜드 남섬의 어떤 내륙 쪽으로 가면 이런 폭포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런 폭포도, 어, 그냥 셔터 속도를 빠르게 해서 찍는 것보다는 셔터 속도를 한 삼 초에서 오 초 사이로 찍으면 이 떨어지는 물줄기가 마치 실타래처럼 하얗게 표현이 되죠. 네. 이때 이 폭포를 보고 현장에서 느꼈던 그 감동은 참 대단했었는데요. 시간이 점점 점점점 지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느꼈던 그런 현장감이라든지 어떤 그런 웅장한 폭포의 어떤 그런 장엄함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퇴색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찾아가라 그러면, 어, 찾아가기 아마 힘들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찾아갔는데 지금은, 어, 시간이 오래 지났기 때문에 또 이제 제 기억으로부터 점점점 더 멀어졌다는 이야기죠.
자, 이 사진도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사진인데요. 어, 뉴질랜드 남섬에 가면 이 와나카 호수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와나카 호수에는 전 세계에서 몰려든 사진가로 거의 북새통을 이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호숫가에 있는 나무 한 그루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나무를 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진 촬영을 하는데요. 저는 컬러 사진보다도 오히려 이런 흑백 사진이 참, 어, 마음에 들고 또 어떤 제 생각을 잘 표현해 줄 수 있었기 때문에 흑백으로, 어, 촬영을 했습니다. 역시, 어, 형석 렌즈를, 어, 중형 카메라에 장착을 하고, 어, 촬영한 사진인데요. 이 사진도 거의 이제 밤, 어, 해가 지고 난 다음에 거의 이제, 어, 거의 달이 떠 있는 상황에서 노출을 삼십 초 정도 주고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살짝 흔들린 느낌도 들고, 특히 이 호수의 바닥의 그 어떤 물이 잔잔하게 표현됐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떤 이 당시의 어떤 그 느낌은 참 대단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을 차분하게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건 이제 또 유일하게 서울 서대문 형무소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 서대문 형무소도 일제강점기 당시인 천구백십 년경에 어, 건설이 되어 가지고, 특히 이제 일제강점기 당시에 수많은 독립투사들이 여기서 고문을 받고 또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그런 이제 어떤 현장이죠. 그래서 이 촬영한 장소는 어, 사형장 안쪽에서 바깥으로 바라보면 이제 미루나무가 한 그루 서 있습니다. 근데 이 미루나무의 이제 어떤, 어, 의미는 지금 누워서 쓰러져 있는데요. 쓰러져서 누워 있는데, 어, 그동안, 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수많은 그런 사형수들의 마지막 모습을 지켜봤을 겁니다. 어떤 그러한 어떤 오래된 기억을 의인화시켜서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제 이러한 기억들도, 어, 이러한 존재들도 대상들도 시간이 흐르면 점점점, 음, 변해져 갑니다. 근데 이제 이 사실 변한 것뿐이지 변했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죠. 또 다른 어떤 형태로, 또 다른 물질로, 또 다른 원소로 변환되는 그런 이제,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에 또 시간이 지나거나 또 인연이 되면 또 다른 형상으로 또 다른 어떤 생명체로 또 태어날 수도 있겠죠. 네, 저는 그런 걸 믿습니다.
자, 어, 요즘에 역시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또 이제 뭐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경기도 그렇고 참 힘든 나날들이 많이 이어지고 있죠. 음, 근데 때로는 저도 이제 무기력해지고 또 힘든 그런 나날들도 많이 이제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렇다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좀 좌절하고 절망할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죠. 또 시간이 지나면 어, 모든 게 또 잘 될 것이다 라는 이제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꾸준하게 노력을 하다 보면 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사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이 이제 방송을 많이 보실 텐데, 음, 그러면은 여러분의 사진에도 꽃이 피고 또, 어, 여러분의 인생에도 꽃이 활짝 피지 않을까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비움 갤러리는 충무로 대한극장 뒤쪽 편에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충무로 전철역 그 이 번 출구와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 일 번 출구로 나오면 대한극장이 있고요. 그 대한극장과 이 번 출구 그 사이에 어떤 이제 식당들이 몇 개 있고, 그런데 이제 거기서 약간 남산 방향으로 한 오십 미터 정도 올라오면 왼쪽에 바로 씨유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 편의점에서 조금만 더 이제 동쪽 방향으로 바라보시면 이제 비움 갤러리가 바로 보입니다. 그 비움 갤러리 앞에 이제, 어, 배너가 세워져 있는데, 어, 그걸 보면 그 배너 있는 그 지하에 이제 비움 갤러리입니다. 여기는 뭐 언제든지 일 년, 어, 연중, 어, 사진 전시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든 와서 사진을 감상할 수도 있고 또 사진 구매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와 보십시오. 제 전시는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월 육일까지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내셔서 꼭 한번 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